자, 봅시다. 밑에 있는 거. 부관이 근데 위법할 수 있잖아. 예를 들어서 이런 얘기 있어. 건축 허가를 해줄 테니까 사용 신청할 때까지 주차장 만들어 와 라고 했는데 개인이 주차장 만드는 게 사실 만약에 불법이었던 거야. 그치? 예를 들어서 그게 위법해 라고 얘기를 한다면은 그럴 때 법원이 부관만 따로 취소할 수 있어 라는 걸 물어보는 거잖아. 그치? 첫 번째 견해는 뭐냐면 기속행위와 달리 재량행위에 붙은 부관은 취소할 수 없어. 기속행위가 뭔데? 기속행위는 요건이 충족되면 규정된 내용대로 해야 되는 거. 그래서 이거는 우리 이번에 3학년들도 알아야 돼. 이거 저기 수능 완성에도 나왔었어. 기속행위라고 하는 거는 요건 충족되면은 규정대로 해야 되는 거. 그지? 그 다음에 그 재량행위라고 하는 건 요건이 충족이 되었을 때 그 내용을 선택할 수 있는 거. 이거 확인을 해야 돼요. 근데 이 견해는 법원이 재량행위에 붙은 부관만 취소하면은 재량권이 침해된다고 주장하는 거야. 무슨 말이냐면은 여러분들 권력분립, 삼권분립 들어봤어요? 자, 무슨 권, 무슨 권, 무슨 권 있어? 삼권. 행정부, 행정부. 그 다음에, 그치? 또, 사법부. 그 다음에 누구, 또, 입법부. 그치? 이렇게 있죠? 행정부는 누구야? 대통령. 제 행정부 우두머리가 대통령이잖아. 그치? 여기서는 뭐냐면 행정청이겠지. 입법부는 법을 만드는 데니까 의회, 국회겠죠. 사법부는 법을 집행하는 거니까 법원이 여기에 해당하겠죠. 재판소, 법원. 그쵸? 그런데 얘네들은 원래 서로 그러니까 터치하면 돼, 안 돼? 안 되는 거잖아. 근데 만약에 이런 거야. 왜 이걸 터치했다? 재량권 침해로 보냐면은 내가 예를 들어서 승인을 해줘. 행정청이야. 건축 허가를 받고 싶으면 주차장을 만들어 와! 라고 얘기를 했었어. 근데 법원이 만약에 에이, 야, 그거 위법이니까 주차장 만드는 건 떼! 라고 해버린다면 결국에 나의 명령은 뭐가 되는 거야? 주차장, 처음에는 주차장이 있는 건물을 만들어 라고 하는 나의 명령이었는데, 행정부의 명령이었는데 결국에는 건물을 만들어만 돼버린 거야. 내 명령이 그대로 가지 않는 거야. 행정청의 명령이. 그치? 그러면 행정청의 권한을 침해해버린 거지. 이해됐어? 명령을 제대로 못하게 한 거잖아. 반쪽짜리 명령. 얘가 내린 명령에 대해서 자꾸 수정을 해버리는 거잖아. 이 사법부에서. 그치? 그러면 안 된다라는 거지. 그래서 만약에 권력분립 원칙에 따라 법원이 주된 행정행위를 취소해야 돼. 아예 이건 된다라는 거지. 여기서 내가 주차장 있는 그 주차장 만들고 그 다음에 그 저기 건축 허가를 받으러 와 라고 얘기를 했을 때 아예 그 건축 허가 자체를 없애버려요. 주된 행정행위 자체를 없애버려야 된다는 거지. 차라리. 그치? 그렇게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위법성을 그런 식으로 제거를 해야 돼. 두 번째는 뭐냐면은 이게 만약에 주된 행위의 본질적 요소가 아닌 경우에는, 그러니까 핵심적인 게 아닌 경우에는 부관만 취소하는 게 가능해 라고 얘기를 하는 거. 그치? 자, 세 번째는 뭐냐면은 부관은 주된 행정행위에 붙은 종속적 규율이니까 어떤 상황에서도 본질적이든 비본질적이든 취소할 수 있어 라고 얘기하는 거야. 근데 그러면 첫 번째 같은 그 얘기 나오겠지. 행정청의 재량권 침해하는 거 아니에요? 아니지. 행정청이 이렇게 할 수 있어. 주차장 5칸짜리 만들어 와 라고 했어. 만약에. 근데 그거 위법이래. 안 된대. 그러면 야, 주차장 5칸짜리 말고 4칸짜리 옆에다 다시 만들어. 다시 명령 추가해버릴 수 있잖아. 행정청에서. 그치? 혹은 스스로도 그냥, 아, 그래? 그러면은 주차장 없이 건축 허가를 해줘야 되는 상황인데? 그러기는 싫은데 <laughs> 그건 좀 문제가 되겠는데, 아이, 야, 그럼 너 건축 허가 그냥 취소. 통으로 빼버릴 수도 있지. 행정청에서 얼마든지 그렇게 할 수 있으니까 이거는 삼권 분립, 권력 분립을 침해한 게 아니야 라고 보는 거지. 그게 이제 세 번째. 그래서 이런 것들을 하면은 탄력적인 법령 집행을 가능하게 하는데 문제는 이제 개인의 권리를 조금 침해할 수가 있다. 그래서 균형 잘 맞춰야 된다 라고 얘기를 하는 거였어. 26번. 잠깐만, 왜? 아, 아직 안 보내졌다고? 단톡방에. 잠깐만. 잠깐만 기다려봐. 자, 그래서 요거 보시면은, 재량행위와 달리 기속행위는 법령에 규정된 요건이 충족되면 그 즉시 행정행위의 효력이 발생한다. 맞아요? 어디가 적절하지 않을까? 재량행위와 달리 기속행위는 법령에 규정된 요건이 충족되면 즉시 행정행위의 효력이 발생하는 건 아니야. 이건 여러분들 알고 있어야 돼. 이게 뭐냐면은 요건이 충족이 되면은 행정행위를 규정에 따라 해야 되는 거야. 행정행위를 해야. 그러니까 뭐냐면은 행정행위 효력이라는 건 이거야. 건축 허가를 내주는 그 행정행위는 성현이 건축해, 건축해도 돼 라고 해서 허가를 내주는 거고, 효력이 발생하는 건 뭐야? 얘가 이제 착공을 해서 뚝딱뚝딱 건물을 올리기 시작하는 거지. 같은 건 아니야. 그치? 그래서 기속행위는 내가 요건이 됐어. 얘가 이렇게 이렇게 조건을 다 맞췄네? 자, 그래, 오케이. 승인 도장을 찍어주는 거를 해야 된다라는 거지. 얘가 오케이, 요건 맞췄네 그러면 요건 맞췄네 하고 허가 안 받고 그냥 자기 맘대로 지어버리면 안 된다는 거지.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거 확인하시면 되고요. 아까 몇 번 했다 그랬지? 3번. 부관만 취소하면 주된 효력은 존속하는데 반해 부관의 효력은 소멸되겠죠. 그치? 주된 행정행위는 지속이 될 수 있겠지. 그 다음에 자, 27번. 요거는 27번. 아까 봤었고요. 28번. 가의 전제. 가의 전제 혹시 28번 몇 번 했어?
몇 번 했는지 기억나? 자, 가에서 보면 법원이 재량행위에 붙은 부관만 취소하면 행정청의 재량권이 침해된다고 주장한다. 재량행위에 붙은 부관만 딱 취소해버리면요, 행정청 재량권이 침해된다고 본 거였는데, 이거는 이거지. 자, 부관을 붙일지 여부는 행정청의 재량에, 부관 붙일지 말지. 이거는 얘가 재량에 따라 결정을 하는 거니까 이 재량권을 침해하는 게 된다고 얘기를 하는 거죠. 그치? 그래서 이게 되겠네요. 28번,
영어.
알았어, 알았어. 좀, 이거 하고 마무리 해줄게. 자, 그 다음에, 자, 29번에, 자, A부터 C, 이거 견해에 따라서인데, 요거 몇 번 했어요? 틀린 친구들. 2번. 자, 부관만 위법하고 주된 행정행위 자체는 적법한 경우. B라고 하는 건 뭐야? 주된 행정행위의 문제가, 주된 행위가 본질적 요소가 아니면은 취소할 수 있다고 보는 거지. 두 번째 견해는, 그치? 자, 정답은 5번이었어. 기속행위에 법령상 요건이 아닌 내용이 부관으로 붙은 경우. A와 달리, A는 얘들아, 재량행위에 있는 거는 취소 못해 라고 하는 거야. 그럼 반대로 얘기하면 기속행위에 있는 거는 취소할 수 있어 라고 얘기하는 거지. 그래서 A와 달리가 아니고 A도 취소할 수 있는 겁니다. 자, 30번. 30번. 요거. 30번이라고 하는 거는 이거네요. 자, 숙박시설 건축 허가를 신청했는데 행정청은 신청에 대한 허가를 하면서 사용 승인 신청 시까지 담장 설치하라 그랬어. 근데 이거 위법이라고 생각해서 설치 안 해버렸고요. 갑은 숙박시설 완공되어서 사용 승인을 신청했어. 그리고 해당 부관의 위법을 이유로 이것만 취소하는, 부관만 떼달라는 소송을 신청했고 받아들였대. 그러면은 얘들아 요거 4번 한번 봅시다. 보기의 부관이 법원에 의해 취소되었으므로 갑이 건축한 숙박시설에 대한 사용 승인의 효력이 발생하겠군. 아니지 얘들아. 얘가 부관을 뗀 거지 얘가 사용 승인을 신청한 건데 승인이 지금 통과가 돼야 이게 효력이 발생하는 거지. 이거는 별도야 라는 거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 됐습니까? 자, 여러분들 문학은 선생님이 나머지 얘 보내고 <laughs> 자, 그 다음에 문학 나머지 이렇게 봐줄게요. 자, 문학 쭉 가봅시다. 잠깐만. 현성아 5강 들어가 있어.